안녕하십니까. 진행을 맡은 신문팀장 류규현입니다. 사월 오일 화요일 경기도 코로나십구 정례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발표는 박건희 감염병관리지원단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감염병관리지원단장 박건희입니다. 사월 오일 화요일 경기도 코로나십구 대응 정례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 사망자 현황입니다. 사월 오일 영 시 기준 경기도 사망자 수는 전일 오전 영 시 대비 오십 명 증가한 사천육백삼십팔 명입니다. 삼월 이십칠일부터 사월 이일까지 한 주간 발생한 도내 사망자는 오백구 명으로 전주 오백삼십오 명 대비 이십육 명 감소했습니다. 사망자 연령별 현황은 삼십 세 이하 다섯 명, 사십 대 열세 명, 오십 대 스물두 명, 육십 대 마흔세 명, 칠십 대 백오 명, 팔십 대 이상 삼백이십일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분들께 깊은 애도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경기도 확진자 발생 현황입니다. 사월 오일 영 시 기준 경기도 확진자 수는 전일 오전 영 시 대비 육만 구천삼백육십사 명 증가한 삼백구십오만 삼천이백팔십구 명으로 전체 도민 누적 확진율은 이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삼월 이십칠일부터 사월 이일까지 한 주간 발생한 도내 확진자 수는 오십오만 백팔십오 명으로 전주 대비 십일만 천이백이십육 명 감소하였으며 하루 평균 확진자는 칠만 팔천오백구십칠 명입니다. 도내 주간 신규 확진자는 지난 삼월 삼 주차 칠십육만 명을 기록한 이후 이 주 연속 감소했습니다. 고위험군인 육십 세 이상 확진자는 팔만 구천이백칠십삼 명을 기록하여 전주 십만 삼천팔백육십사 명 대비 일만 사천오백구십일 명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확진자 중 십육 퍼센트 수준입니다. 경기도 코로나십구 병상 운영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월 사일 이십 시 기준 도내 의료기관 확보 병상은 육천구백십구 병상입니다. 현재 삼천이백육 병상을 사용하고 있으며 병상 가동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이외에도 경기도에서 운영하는 총 열한 개의 생활치료센터에는 사월 사일 이십팔 시 기준 사백육십구 명이 입소해 있습니다. 다음은 재택치료 운영 현황입니다. 사월 사일 십팔 시 기준 도내 재택치료 환자는 삼십오만 사천육백십삼 명입니다. 재택치료 대상자 중 집중관리군은 이만 칠천구백삼십육 명으로 전체 대상자의 칠 점 구 퍼센트, 일반관리군은 삼십이만 육천육백칠십칠 명으로 구십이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재택치료 중 병원으로 이송된 인원은 천오십오 명, 생활치료센터로 이송된 인원은 백이십일 명입니다. 육십일만 이천팔백구십일 명은 격리 해제되었습니다.
도내 재택치료 집중관리 의료기관은 백칠십이 개소입니다. 일반관리군 재택치료 의료상담센터는 칠십사 개소이며 비대면 진료가 가능한 동네 병의원은 이천사백사십칠 개소입니다. 정부는 확진자 급증에 따른 대면 진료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삼월 삼십일부터 재택치료 외래진료센터 신청 대상을 모든 병의원으로 확대하고 신청 절차도 시도 지정해서 의료기관 직접 신청으로 간소화하였습니다. 병원급 의료기관은 삼월 삼십일, 의원급 의료기관은 사월 사일부터 심평원을 통해 신청받고 있으며 도내 재택치료 외래센, 외래진료센터는 지난 한 주 동안 오십육 개소에서 오백육십삼 개가 추가되어 총 육백십구 개, 십구 개가 운영 중입니다. 외래진료센터 참여 의료기관 명단 및 진료시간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는 재택치료 외래진료센터를 적극적으로 확충하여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도민들이 원활한 대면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현황입니다. 사월 오일 영 시 기준 경기도민 가운데 코로나십구 기본접종을 완료한 분은 총 천백육십육만 이천오백오십사 명으로 경기도 인구 대비 팔십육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삼 차 접종자는 팔백사십팔만 이천이백육 명으로 경기도 인구 대비 육십이 점 구 퍼센트입니다. 십이에서 십칠 세 소아 청소년 일 차 접종률은 육십칠 점 삼 퍼센트이며 기본 접종 완료율은 육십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확진자 특수병상 현황입니다. 사월 오일 영 시 기준 코로나, 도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특수병상은 투석 백육십육 병상, 분만 사십구 병상, 소아 구백사십오 병상, 노인요양 천백팔십이 병상 등 총 이천삼백사십이 병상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소아특화 거점 전담병원은 열네 개소, 코로나십구 확진자 전담 응급실은 일곱 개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선별진료소, 임시선별검사소, 신속항원검사 관련입니다. 지난 삼월 십사일 전문가용 신속항원검사 양성 판정 확진 인정에 따라 보건소 신속항원검사 건수는 사십오 퍼센트가량 감소하고 동네 병의원의 신속항원 검수가 증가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진단부터 진료, 치료까지 연계되는 동네 병의원 관리체계로의 전환, 고위험군 및 확진자 관리 집중을 위해 사월 십일일부터 보건소 선별진료소와 임시선별검사소에서 신속항원검사가 전면 중단됩니다. 십일일부터 보건소에서는 고위험군 등 검사 우선순위 대상 피씨알 검사만 실시하며 신속항원검사는 도내 호흡기 진료 지정 의료기관 이천이백구십사 개소, 호흡기 전담 클리닉 백이십구 개소 등 동네 병의원 이천사백이십삼 개소에서 가능합니다. 코로나십구 검사 우선순위 대상자에서 육십 세 이상 고령층, 검사가 필요하다는 의사소견서를 받은 사람, 밀접 접촉자와 같은 역학적 관련자 등이 해당됩니다. 경기도는 검사체계 전환에 따른 도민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사월 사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홈페이지 지버스 등을 통해 검사체계 개편 사항을 적극적으로 안내할 예정입니다.
육십 세 이상 확진자 백십구만 명을 분석한 결과 인구의 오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한 미접종자가 위중증의 사십 점 구 퍼센트, 사망의 삼십칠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또한 삼 차 접종자와 비교 시 미접종자의 중증화율은 십팔 점 사 배, 사망률은 십육 점 사 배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미접종자가 위중증과 사망 사례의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아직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육십 세 이상 도민 여러분들께서는 본인과 가족의 건강을 위해 백신 접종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경기도는 삼십일 개 시군과 함께 코로나십구 극복과 도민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질의응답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질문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잠시 질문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